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민수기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민수기 사 장 시작하면서 이제 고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들이 어떤 사역을 감당했던가에 대한 가르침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핫 자손의 가르침을 보면서 우리가 그 고핫 자손에게 주어진 상당히 중요한 임무와 그러나 그 임무의 한계가 정해져 있었다는 사실을 좀 집중해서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사 장은 고핫, 게르손, 므라리의 순서로 설명이 이어지는데요. 레위인들 중 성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맡은 사람들이 고핫 자손입니다. 게르손, 므라리에 비해서 굉장히 그 증거궤, 그 언약궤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들어가는 그 성물들을 맡은 사람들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사람들은 성소의 기물들에 접근할 수 있었지만 직접 접촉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직접 본다거나 직접 만진다거나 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반드시 그것은 그 제사장을 거쳐야만 했다는 사실이 여기 강조되어 있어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네, 이 부분은 일단 그 사역 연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 나오고 있죠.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셀 때는 일 개월 이상을 다 셌는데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이 성소에서 일을 하고 나머지 그보다 어리거나 더 나이가 많으면 성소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레위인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대속 제물이지 그 일을 하는 것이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팔 장에는 레위인을 이십오 세까지로 규정하고 있어요. 이 규정이 수정되고 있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가 뭐 잘 알기 힘들어요. 하지만 아마도 이십오 세부터 삼십 세까지는 견습생처럼, 어, 사역을 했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다른 사정 때문에 이십오 세까지 포함시켰거나 했을 수 있겠습니다. 명백하게 왜 그랬다라는 것은 알 수가 없지만 여하튼 그 이십오 세부터 오십 세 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의 사람들만 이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밝혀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고핫 자손은 전체가 이제 팔천육백 명인데 그 중에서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사역에 동참을 했으니까 그 숫자는 뭐 훨씬 적었을 것입니다. 사실은 몇 천 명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사실 고핫 자손이 하는 일을 보면 몇십 명? 예, 한 몇십 명만 있어도 충분해요.
물론 이제 뭐 옮기다 보면 교대하고 하는 걸 생각한다 하더라도 백 명이 필요가 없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뽑고 그 사람들 이제 교대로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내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자, 고핫 자손이 회당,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고핫 자손의 할 일이라고 시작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이후에는 제사장들이 뭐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즉, 제사장들이 아닌 레위인은 성소의 기물을 직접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이 일단 고핫 자손이 일을 하기 전에 일을 다 해줘야 돼요. 일단 그, 그 육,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증거궤, 그러니까 지성소 안에는 법궤라고도 불리고 언약궤라고도 불리고 증거궤라고도 불리는 그, 그 궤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 그, 그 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아온 언약의 도, 두 돌판과 만나 항아리와 이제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가 있는 그 증거궤가 그 안에 들어있죠. 그거를 제사장들이 포장을 해야 됩니다. 먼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있잖아요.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공교히 짜고 거기에 그룹, 그러니까 날, 두 날개 달린 그 천사가 수놓아져 있는 그 휘장을 가지고 떼어서 덮고 그것을 다시 해달 가죽으로 덮습니다. 그 다음 그, 그, 그 위에 다시 순청색 보자기를 덮어요. 청색, 이 청색이란 색깔이 하늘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제사장의 겉옷도 청색이죠. 그러니까 이 제사장 이외의 레위 자손, 고핫 자손이라 하더라도 증거궤를 직접 볼 수가 없어요. 증, 그리고 독특한 것은 증거궤만 가장 겉에 이 청색 보자기가 덮입니다. 다른 것들은 해달 가죽으로만 덮여요. 가끔 이 그림 중에서 이 상상도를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왼쪽에 이렇게 그 그냥 증거궤를 증거궤만 딱 들고 이렇게 나온 그림을 상상도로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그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고요. 반드시 오른쪽 그림처럼 이렇게 청색 보자기가 쌓여져 있는 그 모습으로 이제 증거궤는 바깥으로 나타나는 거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덮개 안에 넣어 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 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성소의 기물, 즉 성소 안에는 진설병상과 등대, 그 황금 등대가 있었죠. 등을 피우는. 그리고 정면에는 향단이 있습니다. 그 향을 피우는 것인데 이제 금제단이라고도 불리죠. 바깥에 있는 놋제단의 어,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금제단이 그 안에 들어있는데 그 부속 도구들은요, 먼저 청색 보자기로 쌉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달 가죽으로 덮어요. 진설병상의 경우는 일단 청색 보자기를 덮고 그 위에 다른 집기와 진설병을 올리고 다시 홍색 보자기로 싸서 해달 가죽 덮개로 덮습니다. 여하튼 겉은 다 해달, 해달 가죽 덮개로 덮여 있는 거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바깥에 이제 놋제단이죠. 놋제단을 어떻게 포장할 거냐면 일단 그 위에 막 그 번제 계속 드리고 있었으니까 재들이 있었겠죠. 일단 재들을 버리고 청색이 아니라 자색 보자기입니다. 성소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청색 보자기를 쓰는데 청색은 하늘을 상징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자색을 씁니다. 자색이라는 것은 위엄과 이런 것을 나타내지만 하늘은 아니죠. 그래서 자색 보자기를 펴서 올, 그 올려, 올리고 다른 기구들 그 위에 올려서 덮고 해달 가죽 덮개를 덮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쭉 나와 있는 그 기물들 덮는 것을 이야기해 보면 증거궤만 겉에 이제 청색 보자기가 덮이고 나머지는 바깥에서 보면 다 그냥 해달 가죽으로 덮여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성소의 금기물들은 그 안에 청색 보자기가 덮여 있을 것이고, 물론 보이진 않겠죠. 하지만 그 안에 청색 보자기가 덮여 있을 것이고, 바깥에 그 놋제단은 안에 자색 보자기가 덮여져 있겠지만, 여하튼 나머지는 전부 이제 해달 가죽으로만 덮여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고핫 자손이 하는 것은 그 성물을 그 채에 꿰어서 매어서 이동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은 성물을 직접 만질 수가 없습니다. 성물과 접촉하는 것은 오직 제사장들만 가능한 일이에요. 해달 가죽 안에 넣어서 그 이제 다 해달 가죽으로 다 쌓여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고핫 자손이 직접 그 성물에 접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해달 가죽 안에 넣어서 이동시키기 좀 곤란한 그 기름, 등유, 이제 등 안에 그 성소 안에서 그 등대 위에서 그, 그 기름을 부어가지고 그 기름으로 불 때 그 빛을 밝-, 밝혔잖아요. 그리고 향, 그 금제단 안에서 놓는 향, 그리고 소제물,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도록 바쳐진 소제물, 그리고 관유, 그러니까 그 제사장이나 또는 그 여러 그 성물에다 발라서 거룩하게 하는 그 관유들은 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직접 맡아야지 그거 고핫 자손에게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지극히 거룩했기 때문입니다. 즉 고핫 자손은 그야말로 그냥 짐꾼일 뿐이죠. 어떻게 보면, 그죠? 가장 그 거룩하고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엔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기구들에 접촉하는 제사장 다음으로 가까이 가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사실 그들이 하는 것은 그것을 옮기는 일에 불과하지 다른 것은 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후에 이제 십육 장에 보시면 그 고핫의 자손 중에 고라라는 사람이 르우벤 자손 몇 명하고 이렇게 작당을 해가지고 모세의 권위에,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그들은 다 하나님 심판을 받아 불이 나와서 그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이 고핫 자손들이 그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유혹을 받았던 거죠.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 거룩한 하나님의 그, 그 증거궤와 진설병상과 등대와 금, 금, 금향로와 이제 그 놋제단을 옮긴다는 생각 때문에 자기들도 저 제사장들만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백하게 그 선을 그어 주고 계십니다. 사실 고핫 자손에게 주어진 메시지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핫 자손은 사실은 굉장히 귀한 것들에 접, 그 가까이 갈 수는 있었지만 그냥 그 채를 들고 옮기는 사람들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말이죠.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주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가 목자고 교인들은 양이라는 거예요. 예, 뭐 틀린 건 아닌데 제가 사실은 그 비, 그 비유보다 오히려 정말 맞는 비유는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안 계십니다. 목자는 주님이시고 목사는 뭐냐? 목자가 아니라 그 목자가 부리는 개라는 거예요. 예. 목사는 목자가 부리는 개고, 그리고 그 성도들은 양이라면 개나 양이나 그 목자의 소유에 속한 그 가축에 불과하죠. 예. 사실 그렇게 자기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그런데 목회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무슨 목자인 것처럼 예수님의 자리를 자기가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정말 그분들 때문에 교회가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고 있습니까? 고라가 저질렀던 그 죄만큼이나 악한 거예요. 근데 또 이건 목회자들만, 그 지도급에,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만 그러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가끔 직분 받았다는 분들이 막 자기 드러내려고, 그리고 교회로부터 자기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자기에게 박수 쳐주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해가지고 막 자기 높이려고 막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참 그런 분들이 있을 때 교회가 참 어렵죠. 자, 이건 정말 우리들에겐 중요한 사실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모든 교회의 기틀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목사가 교회의 중심 아닙니다. 직분자들이 교회의 중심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머리이시고 모든 것입니다. 그 교회의 모든 지체들, 우리들은 주님으로부터 각각 그 임무를 부여받았을 뿐입니다. 즉, 고핫 자손은 그 채를 들고 옮기는 일만 맡았을 뿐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잘 옮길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사고 안 내고 안전하게 옮길 수 있을까에만 집중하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그 성물에 가까이 있다는 이유로 제사장의 자리를 넘본다든지 제사장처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죠. 우리는 혹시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진 않은지 정말 깊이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만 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주님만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마음으로 교회를 성실히 섬기는 귀한 지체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핫 자손들에게 주어진 직분을 보면서 그들이 그 분수를 지켜야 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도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을 충실히 감당하는 데 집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참으로 누가 크냐 따지며 서로 싸웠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오직 무릎으로 주님을 섬기는, 교회를 섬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